구근 심기 영상 소개입니다. 수련, 미니 연꽃, 샤프란, 루피너스, 아마릴리스, 알리움 등 다양한 구근 식물을 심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아름다운 연꽃을 집에서 만나보세요. 100알이 수련 연꽃 씨앗으로 발아와 개화를 보장합니다. 혼합 색상으로 다채로운 연꽃을 피울 수 있으며 지금 3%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연꽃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초화, 샤프란 구근 10개 세트로 아름다운 정원을 꿈꿔보세요. 15,000원의 싱그러운 샤프란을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구근을 심어 향긋한 샤프란 꽃을 피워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Qgarden 루피너스 숙근 3종 세트로 정원을 아름답게 유럽 루핀의 매혹적인 꽃을 23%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노지 월동 가능한 야생화로 오랫동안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선명한 레드 컬러가 매력적인 아마릴리스 레드라이온 구근. 싱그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는 플랜테리어 아이템으로 6,000원에 만나보세요. 홑꽃 페루산 아마릴리스로 집안의 화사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름다운 알리움 앰배서더 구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웅장한 꽃을 피울 기회를 잡으세요. 15,000원에서 10,000원으로.